혹시 여러분은 꿈에서 무릉도원을 거닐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복숭아꽃이 만발한 신비로운 이상향에서 깨어나지 않는 꿈을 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그런 황홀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불멸의 작품으로 남긴 인물입니다. 세종대왕의 셋째 아들 안평대군, 그리고 그의 꿈을 그려낸 조선 최고의 화가 안견의 이야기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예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권력과 예술, 이상과 현실, 그리고 비극적 운명이 얽혀있는 조선 전기 최대의 문화사건이니까요. 천사백사십칠 년 사월 이십일 밤, 세종의 셋째 아들 안평대군 이용이 유난히 생생한 꿈을 꾸었습니다. 삼십 세의 왕자는 꿈속에서 집현전학자 박팽년과 함께 이름 모를 산에 도착했어요. 한 사람이 북쪽으로 걸어가면 도원에 다다를 것이라 일러주었죠. 도원이란 도연명의 도화원기에 나오는 바로 그 무릉도원 말입니다. 어부가 길을 잃고 헤매다 발견한 복숭아나무 숲이 만발한 신선세계죠. 안평대군은 그 말에 따라 기암절벽을 따라 하염없이 걸었어요. 마침내 복숭아꽃이 만발한 신비롭고 황홀한 도원에 도착했습니다. 넓게 트인 풍광과 끝없이 펼쳐진 아름다운 복숭아 꽃밭에 매료된 왕자는 꿈에서 깨어나도 그 환희의 순간을 잊을 수 없었어요. 이 꿈이 단순한 꿈에 그쳤다면 역사에 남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안평대군은 달랐어요. 그는 즉시 자신의 수성궁으로 안견을 불러들였습니다. 안견은 당시 조선 최고의 화가였죠. 안평대군이 총애했던 유일한 조선 화가이기도 했어요. 왕자는 안견에게 자신의 꿈을 생생하게 들려주었습니다. 복숭아꽃이 만발한 기암절벽, 초막과 폭포수 아래 빈 배가 보이는 꿈속의 낙원을 세세히 설명했죠. 안견은 왕자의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안견은 단 삼 일 만에 그 황홀한 꿈을 완벽한 그림으로 재현해낸 것입니다. 이 작품이 바로 몽유도원도입니다. 세로 삼십팔 점 칠 센티미터, 가로 백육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비단에 그려진 이 산수화는 조선 미술사의 절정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 그림에는 특별한 구성이 숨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두루마리 그림과 달리 왼쪽 하단부에서 오른쪽 상단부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구성을 갖고 있거든요. 왼편 하단부에는 현실 세계를, 나머지 오른쪽 부분은 꿈속 세계를 표현했어요.
현실 세계는 정면에서 보고 그렸지만 도원 세계는 부감법을 사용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본 시점으로 그려 마치 신선이 되어 하늘에서 바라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죠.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그림 자체보다 그 뒤에 붙은 글들입니다. 안견의 그림이 완성된 삼 년 후인 천사백오십 년, 안평대군은 무계정사를 세웠어요. 도성 북문 밖 부암동에 지은 이 정자에서 문사들을 초청해 이 작품을 감상하는 시회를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인물들의 면면을 보면 깜짝 놀라게 돼요. 신숙주, 정인지, 박팽년, 성삼문, 서거정, 김종서, 하연 등 당대 최고의 지식인 이십일 명이 모여 찬시를 남겼거든요. 안평대군의 제서와 발문, 그리고 시 한 수까지 합치면 총 이십삼 편의 찬문이 이어집니다. 그것도 모두 친필로 써진 것이어서 서예사적으로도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시서화 삼절의 극치입니다. 시와 서예와 그림이 어우러져 하나의 완벽한 작품을 이룬 거죠. 세종대 안평대군을 중심으로 크게 유행했던 서화합벽의 대표작이기도 해요. 길이가 무려 이십 미터에 달하는 이 대작은 조선 전기문학사 및 서예사의 중요한 사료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당대 문화예술의 성과가 집대성된 기념비적 작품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있어요. 몽유도원도가 탄생한 시대적 배경 말입니다. 천사백사십칠 년은 세종 이십구 년이었어요. 조선이 건국된 지 오십여 년이 지나 문화적으로 안정기에 접어든 시기였죠. 하지만 동시에 도자기 문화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고려의 상징인 청자가 쇠락하고 있었거든요. 대신 분청사기가 전국적으로 유행하고 있었어요. 분청사기는 회색이나 회흑색 태토 위에 백토를 발라 만든 도자기로 고려청자의 제작 방식을 바탕으로 조선의 새로운 문양과 기법을 적용한 것이었습니다. 분청사기는 매우 흥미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고려청자의 귀족적 우아함과는 달리 활달하고 생동감이 넘쳤거든요. 서민과 양반 모두에게 사랑받았고 못생김 속에 자연스러운 멋을 추구했죠. 상감기법, 인화기법, 귀알기법, 박지기법, 철화기법 등 다양한 기법이 동원되어 독창적인 미학을 보여주었어요.
특히 귀얄기법으로 크고 굵은 붓으로 백토를 바르거나 백토물에 덤벙 담갔다 꺼내는 분장기법은 분청사기만의 특별한 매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분청사기도 곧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십오 세기 후반 경기도 광주에 관요가 설립되면서 상황이 바뀌었거든요. 관요에서는 궁궐에서 사용할 백자를 전문적으로 생산했어요. 백자는 순백색의 절제된 아름다움으로 유교적 이상사회를 추구하는 사대부들의 취향에 딱 맞았습니다. 세종대왕도 금속으로 만들던 그릇을 백자로 바꾸라고 명할 정도였죠. 왕실에서 백자를 선호하자 지방 가마들도 점차 분청사기 대신 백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분청사기는 나라에 바치는 곡물로도 사용되지 않게 되었고 부유한 양반들의 관심에서도 멀어져 갔습니다. 바로 이런 흐름 속에서 조선 회화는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됩니다. 몽유도원도로 대표되는 관념적 이상향을 그려내는 산수화가 등장한 것이죠. 안견의 화풍을 자세히 보면 북송 초기 곽희가 창시한 운두준법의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어요. 기암절벽이나 괴석을 구름과 중첩된 양상으로 그리는 기법이거든요. 하지만 안견은 이런 중국 화풍을 단순히 모방하지 않았어요. 한국적 산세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며 독자적인 화풍을 만들어냈습니다. 편파구도와 여백을 넓게 둔 구성, 그리고 운두준법의 활용으로 독특한 안견 화풍을 완성한 것이죠. 몽유도원도에는 또 다른 특별함이 숨어 있어요. 그림의 주제가 된 도원에 대한 해석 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안평대군이 꾼 무릉도원의 꿈을 그린 것이지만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당시 안평대군의 정치적 상황을 고려하면 이 그림은 단순한 꿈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안평대군은 세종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지만 왕위 계승권에서는 멀어져 있었죠. 형인 문종이 세자였고 둘째 형인 수양대군은 강력한 무신 세력을 바탕으로 정치적 야심을 키우고 있었거든요. 안평대군은 이런 현실에서 벗어나 학문과 예술에 몰두했어요. 시문, 서예, 그림, 심지어 가야금까지 모든 분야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죠. 한석봉과 함께 명필로 여겨질 정도로 서예 실력이 뛰어났고 원나라 조맹부의 송설체를 받아들여 독자적인 서체를 정립했어요. 조선뿐 아니라 중국에서도 명성이 높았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도성 북문 밖에 무계정사를 짓고 남호의 담담정을 지어 수많은 책을 수장했어요.
문인들을 초청해 시회를 베풀며 호방한 생활을 했죠. 당시 안평대군은 당대 문화계의 중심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적 활동도 정치와 완전히 분리될 수는 없었어요. 안평대군 주변에는 집현전 학사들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세력이 형성되어 있었거든요. 몽유도원도에 찬문을 남긴 인물들을 보면 그 규모를 짐작할 수 있어요. 신숙주, 정인지, 박팽년, 성삼문, 서거정, 김종서, 하연 등은 모두 안평대군과 가깝게 지내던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이었죠. 이들은 문종의 고명을 받아 어린 단종을 보필하는 신하들이기도 했어요. 특히 김종서와 황보인은 단종의 최고 보필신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평대군의 몽유도원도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혹시 이 그림이 단순한 예술작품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안평대군이 자신은 수양대군과 달리 정권에 욕심이 없고 무릉도원처럼 이상적인 곳에서 신선처럼 살고 싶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일 수도 있어요. 나아가 조카인 단종에게 충성하며 단종의 나라를 그런 이상향으로 만들고자 하는 다짐일 수도 있고요. 어찌 보면 몽유도원도는 안평대군의 정치적 신념과 철학이 담긴 작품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어요. 천사백오십삼 년 문종이 즉위 이 년 만에 급서하고 십이 세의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때부터 조정은 급격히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문종의 유명을 받은 김종서, 황보인 등이 어린 단종을 보필했지만 수양대군은 이들을 견제하며 자신만의 세력을 키워나갔거든요. 권람, 한명회, 홍달손 등을 신복으로 만들고 거사를 준비했습니다. 명나라의 사신으로 다녀온 후 수양대군의 결심은 더욱 확고해졌어요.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 밤, 마침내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수양대군은 홍달손, 양정 등 신복들을 동원해 김종서의 집으로 향했어요. 김종서가 편지를 달빛에 비춰보는 순간 수양대군의 신호를 받은 임어론이 철퇴로 김종서를 내리쳤습니다. 계유정난의 시작이었죠. 이어서 황보인, 조극관, 이양 등 대신들도 국문에서 제거되었어요. 그리고 수양대군은 정치적 라이벌인 동생 안평대군을 강화도로 귀양 보낸 후 결국 사약을 내려 죽였습니다. 안평대군의 죽음은 비극적이었어요. 계유정난의 명분은 김종서 등이 안평대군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 모반을 꾀했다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수양대군의 권력욕이 만들어낸 구실에 불과했거든요. 안평대군이 왕위를 노렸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게 대체적인 견해예요.
오히려 그는 김종서, 황보인 세력과 합작하여 어린 단종을 보필하는 역할에 만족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형 수양대군에게는 안평대군의 존재 자체가 위협이었던 거죠. 천사백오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안평대군은 삼십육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몽유도원도를 의뢰한 지 불과 육 년 만의 일이었어요. 그의 죽음과 함께 많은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안평대군과 이현로의 집에 있던 글과 작품들은 세조의 명령으로 모두 불태워졌어요. 괴상한 글과 작품이라는 이유였죠. 안평대군의 아들 이우직도 진도로 유배되었다가 사사당했고 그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었습니다. 양어머니인 성명대군 부인도 경주로 귀양가 폐출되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몽유도원도만큼은 살아남았다는 점입니다. 계유정난 직후 안평대군의 유품들이 경기도 고양현의 대자암으로 급히 옮겨졌는데 그 과정에서 몽유도원도도 함께 이동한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언제 어떤 경로로 일본에 건너갔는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시마즈 요시히로가 대자암에서 약탈해갔다는 설도 있지만 확실하지는 않아요. 다만 천팔백구십삼 년 이전에 이미 일본에 있었다는 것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재 몽유도원도는 일본 나라현의 델리대학 중앙도서관에 소장되어 있어요. 일본 정부가 중요 문화재 회화 제천백오십이 호로 지정했죠. 천구백오십오 년경부터 델리대학이 소장하고 있는데 한국으로의 반환을 우려해서인지 거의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육 년 국립중앙박물관, 천구백구십육 년 호암미술관, 이천구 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세 번만 전시되었을 뿐입니다. 이천구 년 전시 때는 단 구 일간만 공개되었는데 일 분으로 관람 시간을 제한할 정도로 귀한 기회였죠. 몽유도원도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빛나고 있어요. 이 작품은 단순히 한 편의 그림이 아니라 조선 전기 최고 수준의 시, 서, 화가 집약된 걸작이거든요. 시문은 당대 지식인의 소양을 오롯이 담고 있어 문학적 가치가 높고 각자의 친필로 써져 있어 서예사적으로도 가치가 큽니다. 그리고 안견의 그림은 후대 산수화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칠 정도로 회화적 가치가 독보적이에요. 안견의 유일한 진작이기도 하죠. 하지만 몽유도원도가 정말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어요. 이 작품이 단순한 예술품이 아니라 한 시대의 이상과 좌절, 꿈과 현실, 권력과 예술이 모두 담긴 역사적 증언이기 때문입니다. 안평대군이 꾸었던 무릉도원의 꿈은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그가 바랐던 이상적인 세계는 현실의 권력 다툼 앞에서 무너져 버렸죠. 하지만 그 꿈만큼은 안견의 붓끝에서 영원히 살아남았습니다. 흥미롭게도 안견과 안평대군의 관계도 완전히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 안견이 안평대군을 떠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거든요. 안평대군이 아끼던 용매묵이라는 비싼 먹을 훔치려다 들켜서 논밖에 났다는 설이 있어요. 안견이 대군을 볼 낯이 없다며 더 이상 찾아가지 않았다고 하죠. 보신을 위해 일부러 거리를 둔 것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계유정난이 일어나 안평대군과 친했던 사람들이 봉변을 당했는데 안견은 무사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몽유도원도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작품은 예술의 힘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권력은 시간과 함께 사라지지만 진정한 예술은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안평대군은 정치적으로는 패배했지만 문화적으로는 승리했어요. 그의 꿈은 몽유도원도를 통해 이십일 세기까지 생생하게 전해지고 있으니까요. 몽유도원도는 또한 조선 문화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작품이기도 해요. 중국의 화풍을 받아들이되 한국적으로 소화해낸 안견의 역량, 시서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종합예술의 완성, 그리고 꿈이라는 개인적 체험을 보편적 예술로 승화시킨 창조력 등이 모두 담겨 있거든요. 이런 점에서 몽유도원도는 조선 문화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상징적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안평대군의 무계정사가 있던 부암동 무계원 일대에는 몽유도원도 전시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어요. 안평대군이 복숭아나무 천 그루를 심었던 후원의 흔적이 남아있는 이곳에서 몽유도원도의 정신을 되살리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충남 서산시에서는 안견의 본관이 지곡이라는 점에 착안해 안견기념관을 건립하고 몽유도원도 모사본을 전시하고 있어요. 몽유도원도는 해외 소장 중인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문화재로 국내 환수 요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국회에서 몽유도원도의 가치와 의미에 대한 강연이 열렸고 문화계에서는 지속적으로 반환운동을 벌이고 있어요. 하지만 델리대학은 한국 측의 반환 요구를 우려해 작품을 거의 공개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몽유도원도의 정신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현대 도예가들이 분청사기의 미학을 되살리고 있고 화가들이 안견의 화풍에서 영감을 얻고 있으며 문인들이 안평대군의 시상을 되새기고 있거든요.
특히 분청사기는 근대 이후 그 독창적 아름다움이 재조명되면서 현대 도자예술의 중요한 모티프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미시마라고 불리며 높이 평가받았던 분청사기의 자유분방하고 소박한 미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어요. 결국 몽유도원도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정한 힘은 무엇인가? 영원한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은 무엇인가 하고 말이에요. 안평대군이 꾸었던 무릉도원의 꿈은 비록 현실에서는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예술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그 꿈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며 더 나은 세상을 향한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권력은 사라지지만 예술은 남는다는 말이 있어요. 몽유도원도는 바로 그 말을 증명하는 작품입니다. 안평대군은 정치적으로는 패배했지만 문화적으로는 영원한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의 꿈은 안견의 붓을 통해 불멸의 작품이 되었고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까지 감동을 전해주고 있으니까요. 몽유도원도를 보면 조선 초기의 문화적 역동성을 느낄 수 있어요. 세종대는 한글 창제, 과학기술 발달, 문학과 예술의 융성 등 모든 분야에서 꽃을 피운 시대였거든요. 안평대군과 안견의 만남도 바로 그런 시대적 배경에서 가능했던 것이죠. 왕자가 직접 화가를 후원하고 최고의 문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시를 짓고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되는 일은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특히 안견이라는 화가의 존재는 특별했습니다. 그는 중인 신분에서 정사품 호군까지 올랐는데 이는 당시로서는 대단한 일이었어요. 안평대군의 후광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안견의 호인 현동자는 도가적으로 동방의 도원 중 하나를 의미한다고 해석되기도 해요. 그윽한 동굴 속의 남자라는 뜻으로 몽유도원도의 주제와도 연결되는 의미심장한 호였습니다. 안견은 안평대군이 소장한 중국 전통화단 대가들의 그림을 보며 기법을 익힐 수 있었어요. 곽희의 화풍을 비롯해 북송의 이곽파 산수화풍을 충실히 학습했죠. 하지만 그는 단순한 모방에 그치지 않았어요. 한국의 산세와 정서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냈거든요. 몽유도원도에서 보이는 운두중법의 활용과 편파구도의 구성은 안견이 만들어낸 독창적인 화풍이었습니다. 또한 몽유도원도의 제작 과정도 흥미로워요. 안평대군이 꿈 이야기를 들려준 후 안견이 단 삼 일 만에 완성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거든요. 이는 안견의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안평대군의 꿈 이야기가 얼마나 생생하고 구체적이었는지를 말해주기도 해요. 아마도 안견은 안평대군의 이야기를 들으며 머릿속에 완전한 그림을 그렸을 거예요.
그리고 그 상상의 그림을 비단 위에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죠. 몽유도원도가 완성된 후의 과정도 의미가 깊어요. 삼 년 후 무계정사에서 열린 시회는 단순한 문인들의 모임이 아니었거든요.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이 모여 하나의 작품을 함께 완성해 나간 역사적 순간이었어요. 각자의 감상과 해석을 시로 남기고 그것을 친필로 써서 그림과 함께 보관한 것은 조선 문화사의 길이 남을 사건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조선 초기 지식인들의 문화적 소양을 엿볼 수 있어요. 그들은 단순히 시를 짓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림과 시와 글씨가 어우러진 종합예술을 추구했거든요. 이는 중국의 문인화 전통을 받아들이면서도 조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발전시킨 것이었어요. 특히 이렇게 많은 문인이 참여해 하나의 작품을 완성한 사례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몽유도원도에 참여한 인물들의 면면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당시의 정치적 상황이 더욱 선명해져요. 신숙주는 집현전 학사에서 조선 전기 대표적인 문신이 되었고, 정인지는 한글 창제에 참여한 학자였으며, 박팽년과 성삼문은 후에 사육신이 되어 단종복위를 위해 목숨을 바쳤죠. 김종서는 문종의 고명대신으로 단종을 보필했고, 하연은 영의정까지 지낸 원로 대신이었어요. 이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시를 짓고 글씨를 남겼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육 년 후 이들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렸어요. 계유정난으로 김종서는 살해당했고 안평대군은 사사되었으며 나중에 박팽년과 성삼문은 사육신이 되어 죽음을 맞았죠. 신숙주는 수양대군 편에 서서 살아남았지만 변절자라는 오명을 뒤집어 썼어요. 몽유도원도에 함께 이름을 남긴 이들의 엇갈린 운명은 조선 초기 정치사의 비극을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맥락을 고려하면 몽유도원도는 단순한 예술작품을 넘어서는 의미를 갖게 돼요. 이 작품은 조선 초기 문화 엘리트들의 마지막 향연이었을지도 모르거든요. 세종대의 찬란한 문화가 꽃피었던 시절의 기록이자 곧 닥쳐올 정치적 격변을 예감한 지식인들의 마지막 꿈이었을 수도 있어요. 특히 안평대군의 개인적 상황을 보면 더욱 그래요. 천사백오십삼 년 그의 아들 이유량이 병사했고 같은 해 부인 정씨도 세상을 떠났어요. 안평대군은 부인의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을 정도로 관계가 좋지 않았지만 연이은 가족의 죽음은 그에게 큰 충격이었을 거예요.
그 후 불교 사찰을 찾아다니며 공덕을 드리는 것도 중단했다고 해요. 이런 개인적 시련과 정치적 위기가 겹치면서 안평대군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육 년 전에 그렸던 몽유도원도는 안평대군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아마도 더 이상 현실에서는 이룰 수 없는 이상향에 대한 그리움이었을 거예요. 복숭아꽃이 만발한 무릉도원은 정치적 갈등과 개인적 고통에서 벗어난 평화로운 세계였을 테니까요. 안평대군이 몽유도원도를 얼마나 아꼈는지는 그 작품이 현재까지 보존된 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계유정난 이후 안평대군의 모든 유품이 불태워지거나 몰수되었는데도 몽유도원도만은 살아남았거든요. 아마도 안평대군을 따르던 누군가가 목숨을 걸고 지켜낸 것일 거예요. 그 작품이 대자암으로 옮겨진 것도, 후에 일본으로 건너간 것도 모두 그런 노력의 결과였을 것입니다. 비록 본국을 떠나게 되었지만 적어도 파괴되지는 않고 보존될 수 있었던 거죠. 현재 몽유도원도가 일본에 있다는 것은 아쉬운 일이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다행한 일이기도 해요. 만약 조선에 그대로 남아있었다면 임진왜란이나 정유재란 또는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소실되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일본에서 소중히 보관되어 현재까지 전해진 것을 보면 이 작품의 예술적 가치를 일본인들도 인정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일본에서는 분청사기를 미시마라고 부르며 높이 평가해왔어요. 다도인들이 분청사기 다완을 고려다완이라고 부르며 그 미학을 인정했죠. 몽유도원도 역시 일본의 중요 문화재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어요. 비록 우리나라 작품이 외국에서 인정받는다는 것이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지만 적어도 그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고 있다는 점은 위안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역시 몽유도원도는 우리나라로 돌아와야 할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태어난 곳에서 이 작품을 만든 사람들의 후손들이 직접 볼 수 있어야 하거든요. 부암동 무계원에서 몽유도원도를 보며 안평대군의 꿈을 되새기고 안견의 예술혼을 느낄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이 작품이 진정으로 완성되는 것이니까요. 다행히 현재 여러 방면에서 몽유도원도 환수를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어요. 정부 차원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고 민간 차원에서도 꾸준한 운동이 이어지고 있죠. 언젠가는 몽유도원도가 고국으로 돌아올 날이 올 것이라 믿어요.
그때까지 우리는 이 작품의 가치와 의미를 잊지 말고 계속 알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몽유도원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작품은 현재 진행형의 문화유산이거든요. 안평대군의 꿈과 안견의 예술혼, 그리고 조선 초기 문인들의 정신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고 있어요. 현대 예술가들이 이 작품에서 영감을 얻고 있고, 일반인들도 이 작품을 통해 우리 문화의 깊이를 느끼고 있으니까요. 몽유도원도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예술의 영원성일 거예요. 정치적 권력이나 사회적 지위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진정한 예술은 시공을 초월해 영원히 남아요. 안평대군이 삼십오 세의 나이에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했지만 그의 꿈은 몽유도원도를 통해 육백 년이 넘도록 살아있거든요. 이것이야말로 예술이 주는 진정한 감동이 아닐까요? 그래서 몽유도원도는 단순한 옛 그림이 아니라 살아있는 꿈입니다. 안평대군이 꾸었던 무릉도원의 꿈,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꿈, 예술과 학문이 꽃피는 이상향의 꿈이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되고 있어요. 그 꿈이 언젠가 현실이 되는 날까지 몽유도원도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영원한 작품으로 남을 것입니다.